자, 친구들, 연립부등식의 해가 마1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온대요. 자, 이렇게 연립부등식 중에서 하나는 멀쩡한 부등식, 하나는 이상한 부등식 k가 들어있는 요걸 주고 해를 완벽하게 주죠. 해를 딱 줬을 때 이 k를 찾아내는 문제 여러분들 시험 대비하면서 많이 풀어봤겠죠. 어떻게 풀죠? 멀쩡한 거를 먼저 풀죠. 멀쩡한 것과 해를 이용해서 마지막 녀석의 해를 유추해내는 겁니다. 자, x제곱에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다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6에 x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가 됩니다. 그러면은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다니까 사이값이죠. 그래서 x는 마이 1보다 크고 6보다 작다라고 하는 해가 나와요. 자, 그러면 저 해를 수직선상에다가 표시를 해봅니다. 자, 여기가 마1이고 빈똥, 여기가 6이고 빈똥입니다. 마1보다 크고 6보다 작으면 이렇게 x의 범위가 생기죠. 자, 근데 해는 어떻게 된답니까? 자, 여기에 4가 있을 때 마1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해가 생겨야 된대요. 그쵸? 자, 그렇다면은 밑에 있는 녀석을 풀었을 때 이 밑에 있는 녀석과 위에 녀석이 겹치는 부분이 여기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자, 밑에 있는 녀석은요, 해의 형태를 우리가 한번 추측해보자 그겁니다. 자, 밑에 있는 녀석이 방정식으로 따졌을 때 방정식의 해가 알파와 베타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지금 2차 부등식이 작거나 같으니까 해의 형태는 2차 부등식 작거나 같으면 또 사이값이죠. 그래서 x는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해의 형태가 반드시 나올 겁니다. 2차 부등식이 작거나 같으니까요. 그럼 여기는 이 녀석은 막대기가 자, 알파에서 시작해서 베타에서 끝나는 요런 막대기가 생길 건데, 요 막대기를 집어다가 이쪽으로 가져갔을 때 겹치는 부분이 마1에서 4가 되려면 반드시 요런 모양의 막대기여야 한다는 거죠. 알파가 어디에 떨어질지는 아직 정확히는 모르는 거지만 확실한 건 베타는 4에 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겹치는 부분이 마1에서 4 사이라고 하는 근이 나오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 알파와 베타가 뭔데? 알파와 베타는 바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는 0이다라고 하는 방정식의 근을 의미하죠. 이 방정식의 근이 바로 알파와 베타예요. 인수분해했을 때 알파와 베타를 결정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근이 반드시 누가 있을 것이다? 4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 4를 대입을 해주면 16-8 플러스 k는 0이다가 나오고요. 자, k는 마이너스 8이다가 정답이 됩니다. 자, 정답 1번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이런 문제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는 어떤 것도 아니야. 조금 더 어려워지는 문제는 이 알파의 값의 범위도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알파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여기가 지금 색칠 동그라미잖아. 그래서 알파는 색칠 동그라미지만 마이너스 1은 빈 동그라미여서요. 알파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1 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1 왼쪽에 어디여도 괜찮다라고 이렇게 알파의 값의 범위도 또 다른 근의 범위도 구해서 문제를 풀게 만드는데, 뭐 이 문제는 그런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이런 문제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드리는 거죠. 정답은 1번이에요.